샬롬 반갑습니다. 어, 초등 리뉴젠들을 담당하고 있는 디렉터 헨리 선교사라고 합니다. 어, 일단 신앙과 생활이 잡히면 우리 이제 학습도 잡히고 있는데요. 저희 홀리 트리니티 시스템을 통하여서 지금 현재 어, 한국 본부 안에서 이제 초등, 중등, 고등 각각의 리뉴젠 그 나이대에 맞는 학생들이 지금 학습에 대해서 이제 어, 열심히 배워가고 훈련해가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어, 이제 본부 초등 리뉴젠들 관련해서 이제 학습적인 부분들만 먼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목차는 이렇게 있습니다. 어, 저희 초등학생들은 어, 저희 초등 리뉴젠들은 저희 첫 번째로 영어 몰입 교육을 집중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수학 사고력 집중 훈련들, 그리고 국어 문해력 집중 훈련들, 그 외에 이제 악기와 체육 활동들을 진행하고 또한 이제 일반적으로 공교육에서 하는 것처럼 체험학습 외부 활동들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어, <clears throat> 영어 몰입 교육입니다. 저희 영어 몰입 교육은 이제 학생들이 영어를 자연스럽게 습득할 수 있도록 영어만을 사용하는 환경을 저희가 지금 제공하고 있는데요. 어, 실제로 언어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 이상으로 학생들이 어, 매 이게 영어라는 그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전 세계 공통어 이 영어를 실생활에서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실제로 영어 동화책을 읽고요. 영어 강의를 영어 책을 읽고 나서 이것들을 영어로 적는 내용과 느끼는 영어로 적는 훈련들을 하고요. 어, 실제로 영어 chant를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은 <clears throat> 영어 찬양들을 같이 읽고 그리고 영어로 이야기를 하면서 어, 이제 실제로 영어에 몰입을 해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잠깐 영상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이 영상을 보, 보면은 이제 아이들이 이제 영어로 찬양하는 것들을 저희가 영상 찍은 건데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 아이들이 어, 실제로 영어 몰입 교육을 통하여서 어, 아침에 조회로 여- 조회를 이제 영어 찬양으로 시작을 하고 또 매 수업이나 매 순간순간마다 영어들을 사용함으로써 어, <clears throat> 실제로 영어 유치원 못지않은 어, 시간을 어, 영어를 영어의 노출을 우리 아이들에게 시킴으로써 어, 우리 아이들이 정말로 이제 어, 성장해서 어, 글로벌 리더로 크기 위한 준비를 지금 시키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첫 번째 이제 어, 제일 중요한 어떻게 보면은 어, 교과서인데요. 아이들을 학습을 시킬 때 그냥 단순하게 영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냥 영어로만 말하고 하는 것을 넘어서 실제로 기독교 정신이 들어간 교과서, 이제 아베카라고 하는 미국에서 이제 공식 인증을 받은 어, 이제 영어 교재를 저희가 함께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독교적인 세계관에 입각한 영어 콘텐츠 교과를 저희가 사용을 해서 우리 아이들이 배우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해서 우리 아이들이 실제로 이제 전에 예- 어, 우리 다른 학생 선교사들이 얘기했, 얘기했던 것처럼 영성과 실력을 겸비한 이제 어, 국제적인 지도자를 양성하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이렇게 해서 어, 초등학교 때부터 아이들을 교육해 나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어, 이제 저희 수학 사고력 집중. 어, 실제로 저희가 이제 저희 어, 초등 아이들을 교육해 나갈 때에 단순하게 이제 수학을 잘하고 어, 문제를 잘 풀고 그냥 계산을 잘하고 어, 이것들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우리 아이들이 이 수학에 대한 원리들이나 이런 것들을 배울 수 있게 어, 연산 보드게임 그리고 어, 아이들의 수준에 맞는 수학 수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실제 아이들이 어, 자기 스스로 공부, 어, 수학을 공부할 수 있게 자기주도 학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실제로 아이들이 그냥 단순히 계산 능력이 뛰어나서 구구단만 잘한다 아니면은 그냥 덧셈, 뺄셈, 나눗셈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냥 왜 하는지도 모르고 하는 게 아니라 왜 우리가 이 덧셈과 뺄셈을 해야 하는지, 나아가서는 왜 곱셈을 해야 되는지 이런 개념들을 하나하나 배워가고 나아가서 그 문제들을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루어서 실제 우리 초등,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우리 아이들의 수학적인 사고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요, 어, 국외 무, 국어 문해력 집중인데요. 어, 실제로 모든 학문의 기초는 아무래도 어, 문해력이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어, 실제로 문해력에 대해서 우리 아이들이 공부, 어, 배우지 않고 문해력이 있지 않은 아이들은 어, 어떤 학습이든 배우기가 너무나도 어려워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어, 읽기, 읽기를 넘어서 실제로 이제 어, 말하고 듣고 쓰고 하는 부분에서 훈련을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그 예로 첫 번째 triple reading note와 리딩 레이스를 진행합니다. 실제로 이제 리딩 레이스라는 것은 어, 여덟 개 영역의 성경적인 가치관을 기반으로 한 도서들을 저희가 읽고요. 그것들에 대해서 어, 책 내용들을 아이들이 독서 감상문처럼 적어보고 느낀 점도 같이 적고 그리고 마인드맵을 적으면서 어, 이 내용이 실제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우리 아이들이 하나씩 하나씩 생각을 해보면서 어, 이렇게 국어의, 국어의 문해를 키우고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 이제 알바트로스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어, 어린이 신문 그리고 어, 실제로 이제 저희 어, 어른들이 읽는 신문들 가사들을 이렇게 저희가 어, 취합을 해서 그것들을 활용하여 보고 아이들의 어휘를 학습을 하고 그것들에 대한 내용들이나 아니면은 어, 안, 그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 간단한 글짓기 활동 같은 걸 통해서 아이들의 어휘력이나 표현력을 지금 키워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맞춤 국어 수업입니다. 실제로 이제 아이들의 학습 수준에 맞춘 이제 기독교적인 교육으로 어, 체계적이고 심화된 문해력을 교육, 문해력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이제 세 번째 사진을 보시면은 우리 아이들이 국어 수업 시간 동안에 이제 본인들에 대해서 어, 자기소개하는 것들을 프레젠테이션하는 어, 여- 어, 이제 사진인데요. 우리 아이들이 실제로 이런 발표들을 해가고 어, 학습을 해가는 것들을 통해서 문해력을 키워서 어떤 학습을 하든지 어떤 것들을 배우든지 어, 제일 기본적인 이해력을 키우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음악과 체육 활동인데요. 어, 실제로 음악 활동과 체육 활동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키울 수 있는 거는 창의력, 정서적 안정, 신체 발달, 정신건강 증진, 협동성, 사회성, 책임감 등을 저희가 같이 배워갑니다. 어, 그래서 이런 어, 활동들을 우리가 초등학생 때부터 진행을 해서 우리 아이들의 전인적인 성장에 크게 기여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이들이 태권도를 하- 한다든지 아니면 각자 배우고 싶은 악기들을 하나씩 이렇게 배워서 어, 어렸을 때부터 이제 이런 악기나 체육 활동들을 통하여서 우리 아이들이 나중에는 어, 중학생, 아니, 중등 어, 리뉴젠, 고등 리뉴젠으로 가면서 이제 찬양팀으로도 섬기기도 하고 각자 배워야 하는 그 모든 것들을 초등학교 때부터 하나씩 쌓아가고 있습니다. 어, 이제 다섯 번째는 외부 활동입니다. 어, 이제 우리가 매일 신앙, 생활, 그리고 학습, 이 선교 훈련들을 배워가고 있는데요. 어, 이것들을 실제로 우리가 이 어, 아이엠 본부 안에서만 한, 어, 훈련하는 것을 넘어서 실제 삶에 적용해보고 실천함으로써 우리가 성장하는 기회를 얻는 어, 방식으로 우리가 외부 활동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단순하게 이제 우리 아이들이 이제 이렇게 어, 아이스링크장 같이 이런 것들을 방문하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저희는 한번 나갈 때마다 이렇게 복음 사탕이나 이런 것들, 복음 꾸러미들을 만들어서 우리 아이들이 정말로 어디를 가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간단하게 남에게 복음을 전하는 훈련들을 하고요. 어, 실제로 이런 사진들을 보면요. 저희 같이 이렇게 가서 홈플러스 같은 공간에서 어른들께 이제 복음 꾸러미들을 전하, 전달하기도 하고요. 복음을 전달하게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아이들이 어, 실제로 매일매일 일상의 삶 가운데서 복음을 전하는 삶에 대해서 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 어, 초등 리뉴젠에서 진행하고 있는 학습 파트에 대해서 같이 설명을 해봤는데요. 어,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이 학습 파트 외에 다른 초등의, 초등과 관련된 어, 궁금증이나 이런 것도 있으시면은 저에게 이제 문의를 해 주시면은 제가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저희 초등 어, 리뉴젠에 대한 학습 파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